Kawhi Leonard not
자, 자리 들어가시고, 예. 아니, 씨부레, 레너드 안 나온다면 씨발 새끼들아. 빨리 좀 보고, 이 개새끼야. 어? 이 씨부레, 레너드 없으면 당연히 씨발 아니, 핑스가 이기지, 개 같은 새끼야. <laughs> 아무튼 뭔가 찜찜하더라. 내가 분명히 이 경기 냄새난다 했지. 냄새난다 했다. 정확하다. 일단은 뭐, 물보는 들어왔어. 물보는 지금 계속 들어와. 필라 경기 오버. 찝찝해서 오버 갔는데, 오버 났나, 이거? 에? 아니, 근데 레너드 씨부레. 야, 찍고 나니까 씨부레 개 같은 새끼들, 이거. 어? 존나 열받게 하네. 5대0으로 끝났네. 오버 안 났네. 피츠도 오버 안 났고. 이거 둘 다 오버패스였는데. 선발 자체가. 그 다음 보스턴 승 들어왔고. 그 다음 골스승에 클퍼승. 아, 나 씨부레 진짜. 어? 레너도 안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얘기를 해야지. 맞아, 안 맞아? 에? 씨부레. 근데 거북이가 되게 진짜 열심히 한다, 거북이. <laughs> 어? 거북이가 진짜 열심히 해. 와. 아니, 야투도 존나 좋아졌고, 아무튼, 클퍼 가가지고 되게 열심히 하네. 아, 근데, <clears throat> 그 뭐야, 폴 조지가 eating 했을 때, 자투, 거기서 deep three, 아니, deep three란다. Open three 들어갔어야 돼. 아. <clears throat> 당연히 씨야, 두란트까지 있는데 당연히 지지. 레너드 없으면. 레너드 있었으면은 진짜, 뭐야, 이길 게임인데, 이거. 진짜 5점 차. 어? 아, 자, 일단은 뭐, 자, 총 베팅 금액 20공, 30공, 그리고 딴 금액, 40, 40, 그지? 30공이 40, 4월 21일, 30, 30 갖고, 맞지? 응. 아, 참네, 씨. 아. 근데 지금 레너드도 없는데 이 스코어면은 할만해. 레너드 나오면.
아우씨. 자꾸 이 정도에서 뭐 하려고. 어? 드랭이공 어떻게 잡을래? 못 잡아, 그거. <laughs> 어? 드랭이가 리치가 얼마나 긴데, 손이, 자는 다 길어, 걔는. 자는. 머리 빼고. <laughs> 어? 머리 빼고 다 길다고. 다리랑 손이랑, 씨, 리치랑 다 길어, 그냥. 제가 공 잡고 있으면은, 어? 절대 못 뺏어. 오줌 사라졌네. 자, 아무튼간. 자, 가자. 오늘 새로운 또 회차다. 새로운 회차고, 3연승. <clears throat> 이게 방장이 금액을 좀 줄여서 가니까, 좀 수익이 좀 잘 물론 수익이 나잖아. 하루에 10공씩만 벌어가도, 한 달이면 300이요. 근데, 이제 먹는 게 아니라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 물분은 계속 들어오고 있어, 지금. 어제 이제, 일화도 거의 계속 들어오고 있고. 아, 잠시만요. 문 좀 닫고. <clears throat> 이제 국야가 좀 이제 자꾸 한 폴락씩 나와서 그렇지. 그리고 내가 방장이 지금 페이스 찾으려고 일부러 금액을 줄여서 가고 있는 거야. 그리고 어제 해축 내가 가지 말라 했다. 개판이더라고, 분석해 보니까. 뭐 맨유도 부상자가 너무 많고, 맨유 문화씨, 부상자 너무 많고, 아주 그냥 개판이야. 자, 그러니까 방장이, 축구가 좋아 보였으면, 어제 유로파가 좋아 보였으면은 갖고 왔지. 근데 아무리 봐도 안 좋아 보이는 거야. 굳이 안 좋아 보이는 걸 내가 여기다가 적을 필요는 없잖아. 그지? 자, 이제 슬슬 페이스가 지금 괜찮아. 이 금액을 낮춰서 가서 그렇지, 지금 페이스가 괜찮다고, 계속 먹고 있는 그림이야. 자, 가보자. <clears throat> 새로운 회차. 엄마, 스브. 떴나? 떴네. 자, 떴습니다. 에? 자. 야, 근데 오늘 다 졌어. <laughs> 이야, 아웃맨, 말루런. 와. 근데 오늘 컵스가 이겨야 정상이거든? 원래는 컵스가 이겨야 정상인데, 아무튼간, 컵스 빠따. <laughs> 영 아니다. 다저스 불펜이 영 아닌데. 자, 아무튼 뭐 거의 다 들어왔어. 보스턴 승 들어왔고, 양키 승 들어왔고, 이 경기는 이경기도 피치 승 들어왔고, 이 경기는 냄새난다 했지. 필라 개똥배였어. 냄새난다. 콜로 역배승 터졌고, 컵스승 틀렸고, 이 두 개 틀렸어. 이 두 개. 그지?
이 두 개. 샌디슨 들어왔고, 메치슨 들어왔고. 그리고 이제 필라슨 들어왔고, 고수승 들어왔고, 쿨파는 뭐, 레너드가 빠질 줄이야. 아무튼간, 가자. 21일. 일야, 이게. 일야. 내일 EPL, 내일 EPL, 존나게 중요하다. <laughs> 참고들 하시고, 예? <laughs> 이렇게 살살 베팅하다가, 기회 한번 딱 잡는 거야. 그리고 오늘 국야도 중요해. 오늘 국야도 중요합니다. 자, 가봐. 가자. 가자. 자, 야구르트, 요미. 이거는, 물론 다카시가 이제 선발인데, 비드는, 방장이 신뢰하지 않습니다. 다카시가 선발인데 문제가 뭐냐면, 어제 불펜을 존나 많이 썼어, 야쿠르트가. 불펜을 존나 많이, 존나 많이 썼다고. <laughs> 물론, 다카시가 만약에, 다카시가, 진짜, 다카시 잘하긴 잘하는데, 한 8회까지만 다카시가 버텨준다면은, 충분히 야쿠르트가 잡을 경기다. 야쿠르트 승. 아시겠죠? 오노바는 패스. 그리고, 주인씨도 마찬가지야. 주인씨도 이제, 불펜 존나 많이, <laughs> 존나 많이 썼다고 어제. 그리고 졌잖아. 맞아, 맞아. 졌잖아. 자, 오가사와라. 그리고 아오야기. 작년보다 확실히 구위도 떨어졌고, 그리고, 좀 페이스가 안 좋아. 아오야기가. 작년보다는 확실히 안 좋아. 그리고, 그러니까 오가사와라하고, 비슷하다고 보면 돼. 그래서 지금 문제는 뭐야? 주니치도 불펜을 어제 가동을 많이 했기 때문에, 아오야기가 좀 버텨준다면은 충분히 한신, 승, 아시겠죠? 자, 그다음. 히로시마. 요거. 지금 히로시마가, 빠따가 좋아. 갑자기 빠따가 좋아졌어. 빠따가 좋아졌는데, 이 코니엘, 도저히 믿을 수 없다. 이만하기, 요코, 승해, 마엔, 1.5 마엔까지.
아시겠죠? 그리고 라쿠텐, 가토, 자, 다나카, 다나카. 지금 다나카가 퐁당퐁당 하고 있어요. 퐁당퐁당. 한번 등판하면 잘하고, 한번 등판하면 좀 제구가 많이 떨어지고, 그리고 또 한번 등판하면 잘하고. 또 오늘은 못하는 날이야. <laughs> 오늘은 못하는 날인데 이게 또 홈이다 보니까, 물론 가토도 잘해. 가토도 그렇게 무시할 수 없는 선발이야. 근데 어쩔 수 없다. 다나카가 더 세다. 가토보다는. 그리고 어제 물론 니오넴이 빠따가 터졌지만은 원정 니오넴은 방장은 별로 선호하지 않는다. 아시겠죠? 라쿠텐, 승해, 1조 마해까지. 근데 1야는 있지. 마헨을 하나 낄 거면 아싸리 쌍마엔. 아시겠죠? 쌍마엔으로 가라고. <clears throat> 그리고 금액 줄이고. 1야는 마엔 먹기가 좀 힘들어. 그리고 자, 지바롯데 소뱅. 소뱅 지금 빠따가 지금 개판이지. 얘네들은 원래 그래. 뭐 좀 잘했다가 또 빠따가 치웠다가 또 잘했다가 빠따가 치웠다 그래. 아무튼 오늘 뭐 선발 뭐 사사키인데 뭐 지바롯데 승해 1.5 마해까지. 1.5 마해까지. 근데 지바롯데 이 경기는 마해는 좀 삼가하세요. 다케다 이 친구도 그냥 괜찮은 편이야. 아무튼간 마해는 삼가하세요. 그리고 다섯 오릭스 나왔잖아. 자, 이마이, 세이브 이마이, 그리고 닉스, 제코, 오릭스 선발 제코. 이 경기는 있지. 오릭스, 세이브. 이 경기는 난타전 나올 확률이 좀 높다. 아시겠죠? 승패는 좀 어려워. 승패는 좀 어렵고, 어차피 뒤로 뒤로 갈수록 오릭스가 유리한 건 사실이야. 오릭스가 유리한 건 사실이고, 만약에 뭐 언더 흐름으로 가다가 이제 한 7회 정도 되었을 때, 그때 이제 오릭스가 유리한 건 사실이고, 닉스가 얼마나 버터 이닝 소화를 해줄 수 있을지, 그거는 아무도 모릅니다. <laughs> 아무튼 이 경기는 오버로 가는 게 좋다. 아시겠죠? 6.5 오버. 자, 국야. 이 시불의 국야 삼성 키움 이틀 동안 시불에 <laughs> 어? 뒤통수를 쳐? 이 개 같은 새끼들 니들 <laughs> 씨발. 어? 아, 존나 열받네. 존나 열받네. 자, 두산. 방장 찐팬은 어디? 두산. 그 다음 KT. 자, 곽빈 그리고 배제성. 근데 곽빈이 지금 한번 털릴 때가 됐거든? <clears throat> 지금 너무 너무 잘해주고 있는데 <laughs> 곽빈이 한번 털릴 때가 됐어. 한번 털릴 때가 됐단 말이야. 근데 물론 배제성도 솔직히 나는 배제성 별로 신뢰하지 않거든. <laughs> 선발 싸움에서는 지금 선발, 그러니까 지금 페이스로는 곽빈이 이제 훨씬 우위고, 빠따도 마찬가지야. 빠따도 충분히 두산 빠따들이, 타자들이 충분히 배제성 공은 공략할 수가 있다. 그리고 반대로 KT도 지금 빠따가 무섭지. KT도 오늘 곽빈 공은 공략을 할 것 같긴 해. 할 것 같긴 해. 그럼 뭐가 좋겠어? 뭐가 좋겠냐고. 7.5 오버. 그지? 자, 그리고 하나, 엘지. 페냐가 이제 직전 경기 때 좀 그래도 그나마 잘해줬어. 그나마 잘해줬고, 플래코, 지금 상당히 잘해주고 있다. 지금 국내 <clears throat> 용병 투수 중에서 플래코하고, 그리고 쟤도 어디지? 아, 기억이 안 난다 갑자기. 아무튼 플래코 좀 상당히 잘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경기는 LG 승, LG 승, 그리고 마해는 가지마. 은성이가 너무 무서워. <laughs> 그리고 한화가 요즘에 지금 작년, 그러니까 올해 좀 다르잖아, 한화가. 존나 씨발 장난 아니라고 무섭다고. <laughs> 자, 플래코 믿고 LG 승 가면 됩니다. 자, 그리고 창모대 뚜규난. 자, 이거는 NC 롯데.
또규난, 이 또규난도 털릴 때가 됐거든? <laughs> 어? 나규난도 지금 털릴 때가 됐다고. 근데, 한 번 더 믿어보자. 롯데 1.5프레. 롯데 1.5프레. 아시겠죠? 자, <clears throat> 언어마 패스. 어려워. 그리고 기아, 삼성. <laughs> 아니 씨발, 6연패 하다가 잠깐만, 어저께 5연승까지 찍었다가, 5승 2패, 5승 2패 삼성. 빠따가 그렇게 좋았는데 어제 그렇게 병살을 치고. 아무튼 이 경기는 누가 봐도 영철이 대 필준인데, 영철이는 뭐 개판이고, 필준이도 개판이고, 뭐 삼성 뭐 불펜도 개판이고, 그나마 기아 불펜은 괜찮아. <laughs> 삼성보다 훨씬 좋아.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는 9.5 오버가 제일 좋아 보인다. 이 경기는 아시겠죠? 이거 언더 찍고 못 봐. 그리고 기아승도 못 가. 물론 삼성승도 못 가고. <laughs> 아시겠죠? 자, 그리고 쓱, 키움, 쓱, 쓱, 그리고 1.5마인까지. 오늘 저기 뭐야, 광현이가 지금 존나 처맞고 있잖아요. 존나 처맞고 있는 건 사실인데, 쓱 타선이, 러셀만 조심하면 돼. 러셀만. 근데 광현이가 이제, 구속이 빠르잖아요. 그러면은, 지금 키움 빠다가 지금 개판인데, 그리고 지금 김혜성도 빠져있어. 어제 부상당해가지고, 저기 뭐야, 1회 때, 부상당해서 빠져있는 상황인데, 오늘 억지로 막, 감독이 뭐 내보내, 그러니까 막 억지로 막, 올리진 않을 거야. 그렇게 큰 부상은 아닌데, 아무튼간, 김혜성이 빠져있는 키움, 그리고 후라도 이 친구도, 그렇게 뭐 제구가 좋은 편은 아니야. 자, 아무튼간, 쓱승의 1.5마인까지. <clears throat> 내가 봤을 땐 광현이 공 칠 수 있을까? 키움이? 러셀만 조심하면 돼. 러셀만. 그래서 쓱승, 마헨까지. 그래서, 내일 EPL 존나 중요하다. 참고하세요. 자.
오늘 플랜은 강승부, 국야, 일야, 두 볼씩. 그냥 국야하고 일야하고 다 좋아 보여. 다 좋아 보인다고. 아시겠죠? 그리고 이게 표가 아니다, 형님들. 지금 착각하시, <laughs> 아니, 메일이, 뭐야, 어제 1시인가 왔더라고. 1시에 왔는데, 이거 그때 그 형님 같은데, 내가 봤을 때는. 이거 표 아니에요. 예? 내가 이제 오늘 경기 있는 경기를 내가 분석을 해서 가지고 오는 거고, 표는, 이 패키지 참여를 하셔야 돼요. 예? 그래야지 메일로 이제 표가 이렇게, 조합해서 이렇게 나갑니다. 예? 아시겠죠? 조합해서 나간다. 그러니까 이제 무료 이용자는 잘 골라가라고. 아시겠죠? 잘 골라가라고. 그리고 내일 EPL 중요하다. 존나게 중요하다. 시브레. 자, 그리고 오늘 플랜은 강승부, 국야 1이야 두 볼씩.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패키지 가입하실 분들은 이쪽 메뉴 고르시고 카백 이쪽에 입금하신 다음에 그리고 메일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입금자명 제목에다가 입금자명 그리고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방송 끝나고 표가 이런 식으로 나갑니다. 아시겠죠? 표가. 자, 그러면 오늘도 오늘은 좀 국야도 먹자. 오늘은 국야도 먹고, 일화도 먹고, 일화는 뭐 계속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 뭐 믈브는 지금 뭐야 계속 들어오고 있어 지금 믈브는. 아무튼간. <clears throat> 자. 아, 그리고 원오버 라인 세폴 한 박스, 한 박스 갑니다. 자, 그러면 이따가 이제 믈브랑 분석해가지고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따봉 좀 눌러 이씨. 따봉 좀 누르세요. 그럼 이따 뵙겠습니다.